이번 Golden Globe 시상식에서 진행자인 리키 저베이스가 정치병 걸린 연예인들에게 일침을 놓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을 요약하자면 좆도 모르는 주제에 시상식에서 정치 발언하지 말고 상 받고 꺼져 인데 직접 들어보시죠.
So, if you do win an award tonight, don't use it as a, a platform to make a political speech, right? You're in no position to lecture the public about anything. You know nothing about the real world. Most of you spent less time in school than Greta Thunberg. So, if you win, right, come up, accept your little award, thank your agent and your God, and
리키 저베이스의 일침 영상은 단숨에 세계 유튜브 최고 인기 영상 중 하나로 등극하여 대중의 높은 호응을 불러왔는데요. 정치병 걸린 연예인들한테 날린 이 일침은 우리나라에도 시사한 점이 많죠. 우리나라에도 또 모르면서 헌법 강의하는 헌법조무사 아저씨도 있고 또 아는 것도 없으면서 에스엔에스에서 정의로운 척 온갖 현학적인 글들로 허세 부리는 셀럽들도 있죠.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자신의 유명세를 악용하여 잘못된 정보와 편파적인 시각으로 대중을 오도한다는 점이죠. 리키 저베이스 말대로 제발 또 모르면 입 좀 다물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입장 바꿔서 책 보고 공부만 하던 그 분야 전문가들이 정치병 걸린 연예인들한테 연기가 어떻고 개그가 어떻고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면 본인들은 얼마나 가짜일까요? 제발 자기가 제대로 공부하고 아는 분야에 한해서 나대길 바랍니다. 영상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